자, 안녕들 하십니까? 제가 오늘 삼광사 법회에 갔습니다. 느낌이 참 편하고 좋습니다. 오늘 제가 깨달은 것이 예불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대접받고 또한 대접하는 것에 대해서 깨달음을 해보았습니다. 불교의 예불은 내가 스님이나 부처님을 높이는 거죠. 섬기는 거죠. 대접을 하는 거죠. 고개 숙여 대접을 하는 거죠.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저희 것을 드리는 거니까 입장이 뭐랄까, 내가 자꾸 드려야 된다. 나의 것을 줘야 된다. 나의 길을 드려야 된다. 그런 입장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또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정근을 하고 또한 부처님에게 기도하고 찬부를 들을 때 제가 또 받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식사를 하니까 엄청 좋더라고요. 예불을 마치고 식사를 하고 나오는데 말끔하게 기분도 좋아지고 지극정성으로 부처님께 기도하고 하니까 너무나 좋더라고요. 집에 와서도 편안하게 그렇게 기분이 참 좋더라고요. 그 부처님께 돈을 내고 그렇게 했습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많은 돈을 내지는 못했지만 그러나 부처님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돈의 액수에 따른 것이 아니라 제 마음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물론 많은 돈을 내면 그만큼 은혜를 입겠지요. 하지만 제가 지금 처해 있는 것이 그렇게 금전적으로 윤택하지 못하기 때문에 제 정성껏 내었습니다.
제가 돈을 많이 벌면 부처님 사업을, 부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부처님의 마음은 무엇을 원할까요? 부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원할까요? 나 하나만의 그런 이익되는 것을 원할까요? 아니면 부처님이 모든 사람들의 이익됨을 원할까요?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나를 잘되게 해서 무엇을 원할까요? 나를 부처로 만들어서 성불시켜서 무엇을 하자는 걸까요? 이 땅에 부처님들이 많이 탄생되어서 제가 정도령으로 미르부처로서 여러분들을 많이 만들어서 무엇을 하자는 걸까요? 부처님 나라, 부처님의 세계가 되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두말할 나위가 없겠죠. 모든 사람들을 구제해주고 그들의 살림을 윤택하게 해주고 그들을 위해서 어려운 점들을 도맡아서 해결해주는, 그래서 뭐 하자는 겁니까? 지상 천국을 만들자는 거 아닙니까? 천국을 만들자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절에 가서 그렇게 예물을 드리고 일신의 건강이나 사업을 잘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합니다만, 결론적으로 지상천국이지. 지상천국이 이루어져야 우리는 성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렇게 되어가고 있고 그런 관계를 가지고 앞질러 가고 있습니다. 무언가 잘 되려고 하면 이렇게 일이 착착착 풀려요. 점점 좋은 일들이 생기고 평안하고 온화한 일들이 생기고 가족들 간에도 화합이 생기고 그래요.
좋은 일이 생긴다는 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밝은 미래를 예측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의 사업이 잘 된다든가 우리의 목적이 달성된다든가 그런 일들이죠. 우리 전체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도를 통해서 부처님 나라 이룬다는 거죠. 부처님 나라는 곧 무엇입니까? 인치심을 받아서 곧 휴거해서 예수님도 만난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고 그렇게 지상천국을 만들어 보자는 거죠. 예수님도 좋으신 분이고 부처님도 좋으신 분이고 나 미륵부처는, 나 두정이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을 주고 좋은 것을 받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는데 너무 인색하면 안 될 것입니다. 또 받는데 거부하면 안 될 것입니다. 주는데 감사함으로 주고 받는데 감사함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음껏 자기의 주장을 펴서 내가 이렇게 살기를 원한다. 그렇게 펼쳐보십시오. 펼쳐보고, 아, 이게 잘못됐구나. 나의 이런 점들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못됐구나 해서 깨달아서 이 기본에 맞춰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을 자기도 몰라요. 자기도 무지해서 그걸 깨닫지 못하는데 마음속에만 품고 있다가 실제로 그것을 일깨워서 한번 설법을 해보세요. 설법 설교를 해가지고 자기가 꿈꾸고 있는 세상이 어떤 세상인가를 한번 밝혀보세요. 설법을 해보세요. 설교를 해보세요. 그래 하다 보면 아, 이게 내가 원하는 세상이구나 하는 걸 알게 됩니다. 그게 부처님, 예수님이 말하는 그 세상과 맞는가 안 맞는가 확인해 보시고, 또 이 미륵 두정인의 말과 맞는가 안 맞는가 확인해 보세요. 아, 이런 점들은 이게 안 맞고 이런 점들은 맞고 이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자기가 갖춰야 될 것은 갖추고 버릴 것은 버리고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설법하면 한 30분가량은 설법이 돼요. 내가 원하는 세상이 어떤 건가, 그런 설법을 할 수 있어요. 그 설법을 한번 해보세요. 꼭 녹화를 안 하더라도 정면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세요. 그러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목적이 뭔가, 그걸 한번 깨달아 보세요. 그래 되면 이제 답이 나옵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어떤 마음을 먹어야 될 건가, 그렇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고 어떻게 꿈꾸어야 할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언제나 그렇듯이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뒷짐지고만 하는 것입니다. 미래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앞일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다가선다면 결론적으로 갖출 걸 갖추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세상이 어떤 세상이 되느냐를 만들어 보세요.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루어지는 거니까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을 자기가 맞추어 보세요. 자기가 맞춰야지 신이 맞출 리는 없어요. 자기가 그게 맞추는 거지. 여러분들이 똑바로 생각하셔서, 제가 그러잖아요. 한마디로 말해서 여러분들은 대박을 맞이했다는 것. 이런 검증을 통해서든 어떤 역할을 통해서든 차차차차 부처가 되어가고 있다. 인을 맞아서 깨우쳐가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어제와는 다르고 오늘은 더 새롭고 더 발전해 나가고 그렇습니다.
사람은 더욱더 윤택해져야 하고 더욱더 나아져야 하는 것입니다. 발전이 없이 계속해서 그렇게 진행이 된다면 그것도 일반적으로 진행이 되다가도 발전이 있어야죠. 때가 있으면, 때가 되면 그 발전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때를 보면서 그렇게 준비된 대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승곡선이 있잖아요. 그 상승곡선을 따라서 갈 때에 우리는 즐겁고 행복한 길이 보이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인도하는 거죠. 모든 역할들이 다 주어진 대로 되면 결론적으로 제 역할대로 쓰임받을 겁니다. 여러분, 기운을 내십시오. 지금은 이런 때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앞에 설법을, 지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설법을 들음으로써 아, 지금은 이런 때구나 하는 걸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냥 그렇게 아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지금은 그렇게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설법들이 필요한 거죠. 또 비슷한 설법들이 필요한 거고.
그리고 또 높은 차원의 설법도 필요합니다. 설법을 마치겠습니다.